기대해 나에게 주신 하루를. 때론 피곤하고 일어나기 싫고 날 깨우는 알람 소리에 짜증도 나겠지만
안녕하세요.
나를 주신 하나님
오늘도 푸른 말씀 권순민 목사입니다.
주무시지 않고 나를 지키셨네. 오늘을 나에게 주셨네. 새 말씀 안에 주가 주신 사랑과 은혜와 능력을.
오늘 우리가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절로 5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불량식품이 아닌 최상급 열매를 맺는 삶입니다. 저는 농사를 지어본 경험은 없지만 그래도 어머니를 따라서 몇 번 밭일을 나가본 경험은 있습니다. 크지 않은 밭이었지만 거기에는 고추, 상추, 배추 등 온갖 채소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몇 번 도와드린 것이 고작이었지만 참 그때마다 힘들었습니다. 여름에는 땀을 비오듯이 흘렸고 짜증을 내기를 밥 먹듯이 했죠. 하지만 어머니는 그 밭일이 체질에 맞으셨는지 웃으면서 매일같이 밭에 나가셨습니다. 그러기를 몇 달이 지났을까. 그 밭들은 처음에는 황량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풍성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그 밭에서 나오는 수출들이 너무 많아져서 주변에 나누어 주지 않으면 다 소화할 수 없을 만큼 커지기 시작했지요. 그 야채들을 자식들에게 잔뜩 나누어 주면서 뿌듯해하시는 어머니의 모습에 저는 이것이야말로 바로 농사의 보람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세상에서 농부만큼 힘든 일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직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최소한 한 달에 한 번이면 일한 만큼의 보상을 받습니다. 하지만 농부는 그렇지 않지요. 매일같이 일을 해도 누가 돈을 주거나 보상해주지 않습니다. 오직 가을이 되고 소출의 계절이 도래해야만 그 보상을 손에 쥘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농부에게 열매는 단순히 돈의 가치 이상의 차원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열매는 농부의 땀의 결과물이며 보고만 있어도 배가 부른 자식과 같은 존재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농부로 비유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자신은 포도나무라고 하시죠. 예수님의 이 비유가 과연 무엇을 의미하고 있으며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성도인 우리에게 무엇을 기대하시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농부가 농사를 짓는 목적은요, 열매를 얻기 위함입니다. 만약 그 농사일에 아무런 열매를 얻을 수 없는 일이라면 농부가 그렇게 고생을 할 이유가 없겠죠. 실제로 농부는 병충해가 생기거나 기대한 만큼의 소출을 얻을 수 없을 것 같으면 밭을 갈아엎어버립니다. 왜냐하면 그 농사를 유지하는 비용이 차라리 밭을 갈아엎는, 버려버리는 비용보다 더 많이 들어가니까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마치 농부의 일, 농사일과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한 기대를 가지고 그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농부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농사일은 자선사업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자선사업을 하듯이 아낌없이 퍼주시려고 우리를 구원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구원 사역을 통해서 분명히 열매를 기대하고 계시며 지금 우리에게도 그 열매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열매는 과연 무엇일까? 신약 성경에는 이 열매라는 단어가 참 많이 나오는데요. 특히 갈라디아서에는요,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이 원하시는 열매를 구체적으로 나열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이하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바로 이런 것들, 세상에서 가장 긍정적인 단어들만 모아놓은 이 본문. 여러분, 이런 긍정적인 단어들이 죄인인 인간에게서 과연 열릴 수 있는 결과물들일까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 죄인들에게 이런 성숙한 인격의 결과물들을 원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 비유를 보면서 하나님이 실수하신 것은 아닌지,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손해가 막심한 장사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잘 알고 계시잖아요. 인간이, 아니 우리 자신이 얼마나 화를 잘 내고 참을성이 없으며 성숙한 인격과는 거리가 먼 죄악된 존재인지를 우리가 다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농사의 용어로 이야기하자면 우리는 모두가 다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썩은 종자요 썩은 나무와 같습니다. 하나님도 그것을 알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실패할 것이 뻔한 우리를 보고 농사를 시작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실패할 것이 뻔한 종자들이지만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을 수 있는 우량종자, 반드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우량종자, 좋은 포도나무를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같이 실수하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처럼 죄와 유혹에 오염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스스로 이 땅에 포도나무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죄인들을 그 가지에 품으시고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우리들에게도 열매를 맺게 하셨습니다. 이전에는 우리 안에 있는 분노, 시기, 질투라는 이런 열매들이 열렸지만 이제는 그리스도라는 포도나무에 붙여졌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는 다 예수님의 인격, 그분의 인격을 열매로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농부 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농부는 열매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큰 기쁨을 느낍니다. 특히 다 죽어가던, 모두가 포기했던 그 과실을 이 나무에서 열매를 얻을 수 없게 되면 그 기쁨은 배가 됩니다. 더 이상 우리의 연약함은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최상의 열매를 맺는 모든 조건을 우리에게 갖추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 전 인격을 다하여 열매를 맺읍시다. 더 이상 과거 죄인이었던 우리 자신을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라는 최상급 포도나무와 한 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면 그것이 분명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우리의 삶에 맺어지는 아름다운 열매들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사랑이라는 열매, 오래 참음이라는 열매, 충성이라는 열매, 이 모든 열매들로 이 세상을 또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고 또한 세상을 풍성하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최상급 열매를 맺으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죄인이라 그럴 수 없음을 우리 자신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최상급 포도나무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 있고 그분과 맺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오늘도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하여 기대하시는 열매들을 마음껏 주님 앞에 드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하루 주님께서, 성령께서 우리를 통하여 많은 열매를 맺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좋은 열매들로 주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백성들이 더 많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이 세상이 우리의 열매들로 풍요로워지는 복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